인천 상륙작전 기념행사가 매년 인천에서 열립니다. 근데 실제 인천 상륙작전은 한미 해병대가 주축이 되어서 시행이 되어 왔었는데 정작 이 기념행사는 당시에 그다지 역할을 하지 않은 해군 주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해병대 단체들이 연합하여 이러한 사실을 규탄하고 역사가 바로 잡히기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먼저 해병대 독립단 김진찬 단장님께서 성명서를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예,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해병대는 상륙작전을 주임무로 하고 이를 위해 편성, 장비되며 필요한 교육훈련을 한다라고 국군조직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저희의 주임무라는 뜻입니다. 상륙작전은 해병대 혼이 서려있는 대한민국의 역사 그 자체입니다. 월미도와 인근 지역을 점령하고 서울 수복까지 3단계로 진행된 인천 상륙작전 전승 기념 행사를 작전 당시 나무배 한 척만을 보유했던 해군 본부가 주관한다는 사실을 과연 누가 만들었습니까? 전국 이래, 다시 건국 이래 최고의 위기에서 전세를 역전시키고 반격의 단초를 제공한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수십 년간 편협하고 비인간적인 인사 운영으로 해병대와 해군을 장악하고 방산 비리를 일삼는 일부 옥포의 관계에 빠져서 온 천지가 흰색과 파란색으로 도배되고 해병대 사령관이 참석함에도 불구하고 기념사는 물론 소개도 하지 않는 치욕스러운 행사를 10년 넘게 말없이 지켜봐왔습니다. 10년 넘도록 역사를 왜곡하며 진행해 오던 행사가 마침내 2017년 전우들의 분노로 인하여 중도에 중단되는 파행을 맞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병대 기를 해군기와 함께 게양하고 빨간색 현수막 몇 개 설치하는 성의 표시만으로 또 몇 년을 참으면서 지나왔습니다. 지난 7년간 우리가 참아온 이유는 해병대 인사권 및 이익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옥포의 야욕과 그에 동조하는 인천시의 내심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매년 행사 때마다 미리 선배들을 찾아와서 어쩔 수 없음을 호소하는 아들 같은 후배들과 앞에서 지도부를 보호하며 희생하는 우리 헌병대 제자들, 그리고 늘 가까이서 함께하는 일선 공무원들의 노력을 현장에서 직접 눈으로 보며 연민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해병대는 지금부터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해병대는 합동군 체제하에 대한민국에서 직제에 의한 명확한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합동군 체제의 장점은 각 군종이 저마다 주어진 임무와 역할에 맞는 문화와 전통을 지니고 특성에 따르는 교육훈련과 생활 방식을 구성하여 최고의 전투력을 유지함으로써 전시나 국가 위기 시 합리적으로 연합했을 때 가장 크고 효율적인 효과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지금 전세 선진군들은 전문성 유지와 강군 육성을 위하여 영토 영해 영공을 지키는 육해공군과 전략기동군의 사군체제로 가는 것이 하나의 피할 수 없는 정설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 예로 미국 해병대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기존의 틀을 완전히 바꾼 원정 군단의 형태를 이루어 단독 작전이 가능한 조직으로 변모하였고, 주변의 일본 역시 육전대를 제4군 개념으로 창설한 바 있으며, 특히 얼마 전 몇 년 전 사드 문제로 우리와 뜻을 달리하며 촉을 세운 중국은 기존 2만 명이던 해병대를 10만 명으로 증원하고 우리의 숨통을 죄어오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 대한민국 해병대는 역사와 지리적으로 존재의 이유가 명확하고 실제로 그 결과를 빛나는 역사로 충분히 증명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정치적인 이유로 1973년 해군에 통합되는 아픈 역사를 맞았고, 정치군인들의 지속적인 압박과 열악한 현실에 굴하지 않고 지난 70년간 국가의 운명과 국익이 걸린 두 번의 전쟁을 치르면서도 소중한 피와 땀은 물론 청춘과 생명을 아낌없이 바치며 전략기동군으로서의 역할을 묵묵히 수행해왔습니다. 위 두 가지 사실에 기인하여 우리 대한민국 해병대는 인천 상륙작전을 비롯한 역사, 우리만의 전통과 문화, 교육훈련 방식을 유지 및 계승시켜야 하며, 만약 어떤 이유든 그러한 것들이 무너져 허약하고 자긍심이 떨어진 유명무실한 군종이 된다면 우리의 존재 가치와 생존은 물론 대한민국 국군의 전투력에도 심각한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지금 망국 조직 옥포에는 이러한 국가적 사명을 뒤로하고 시파워를 강화해 나가는 대양 해군 본연의 임무는 등한시한 채 해병대를 해군의 예하에 두려고 참전, 호국, 영념마저 기망하며 역사를 왜곡하고 해양 경비 임무를 확대하는 등 육상 이익에 눈이 멀어 미친 듯이 준동하고 있습니다. 인사 방사비리, 이득 그리고 스스로의 입신만을 위해서 현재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 100만 해병대 전우들은 이러한 역사적 흐름을 명확히 알고 있으며 잘못된 윤리관과 정치 군인들로부터 우리 자랑스러운 역사와 해병대를 보호하고 더 이상 국가를 좀먹는 잘못된 조직들을 좌시하지 않을 것임을 이 자리에서 천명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요구를 궁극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해병대, 무엇이든 시작하면 끝까지 해내고야만 하는 해병대라는 창설시부터 선배님들께 물려받은 해병대 정신과 300척의 적선 앞에서 두려움을 용기로 전환하여 승전을 이끌어내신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우국충정을 이어받은 후손으로서 해병대 혼이 서린 역사와 전통을 온전히 후손들과 후배들에게 물려주어야 한다. 이에 해병대 출신이라는 명예를 뒤로하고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다음과 같은 사항을 반드시 이행할 것을 국방부와 해군본부, 인천시에 전달한다. 하나, 국방부는 인천상륙작전 전승 기념행사를 당장 해병대로 환원하라. 하나, 옥포에 적폐에 동조하고 매년 비상식적 행사를 진행해온 해군본부는 100만 해병대 전우 앞에 사죄하고 당장 행사를 반납하라. 하나, 국방부 장관은 직제에 존재하는 해병대를 군종으로 인정하고 대통령과 야당 대표의 공약대로 당장 해군으로부터 완전히 독립시켜라. 하나, 국방부는 해병대 역사를 왜곡하고 해군과 다시 해병대와 해군 한뿌리 프로젝트, 운명 공동체 등 억지 통합 정책을 만들어내는 정치 군인들을 색출하여 정확히 조사하고 반드시 처벌하라. 마지막 하나, 국방부는 우국충정 해병대와 인사 방산 비리를 저지른 장성들이 소속된 옥포회를 비롯한 군내 사조직과의 연루를 완벽히 차단하라. 우리는 인천시와 해군을 적대시하는 집단 이기주의가 아님을 다시 한번 명확히 피력하며 주어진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는 참 군인으로서 역사를 바로 세우고 해병대라는 이름으로 자랑스럽게 죽을 수 있는 온전하고 명예로운 해병대를 만들어달라는 당당한 요구임을 천명한다. 2024년 9월 4일 대한민국 해병대 예비역 일동.